함창가입니다. 함창가로서 이번에 노벨상을 수상한 한강 작가에 대한 함창조적 의미 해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창조에 있어서 창조를 인간들의 창조행위, 즉 부를 추구하는 도전행위라는 정의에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창도. 자, 한강 작가께서는 처음부터 노벨상을 목표로 도전을 한 것은 아닐 것입니다. 책을 많이 파는 것을 목표로 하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작가와 함께하는 여러 사람들은 출판사나 번역자나 이러한 사람들은 분명 많은 책의 판매를 위한 도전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봤을 때 직간접적으로 분협업을 한 모든 사람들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결국 부를 추구하는 도전이었다. 자, 그렇게 함으로써 한강 작가는 경제적으로 결국 부적으로 무엇을 더 벌었는가? 당장 노벨상 상금을 벌었고, 그리고 노벨상 그 자체도 경매로 판매한다면 얼마가 될까? 그리고 작가는 어디에 가서 강연을 한다면 어느 정도의 가치가 상승되어 있을까? 그리고 책은 몇 부나 팔렸는가? 이렇게만 해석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 연장에 결국 함께한 출판사, 종이공장 등등과 같은 함체들과 함동지들과 분배, 그리고 인세 잘 받고, 그리고 세금 잘 내고, 재분배를 잘 하고, 자, 거기까지는 한강 작가가 아니라 어느 누구라도 뭐 그러한 수입을 외면할 아무런 이유도 없을 것이고 그럴 필요도 없지 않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그렇게 벌어들인 그 부 돈으로 기본적인 분배, 재분배 다 잘 했습니다. 좀 더 분배를 내 몫을 줄이고 다른 동지들의 몫을 키우고 뭐 그렇게 해도 충분히 존경을 받을 수가 있겠죠. 그 이상에서 뭐 일부러 뭐 세금까지를 더 낼 필요까지는 없겠죠. 자, 그 다음에 그렇게 벌은 돈으로 결국 저는 경제적 종교행위라고 할 수 있는 도와 해탈을 위해서 이제 그 돈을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에 대한 어떤 행위, 상학적인 행위들이 필요할 것이라 주장하는 바입니다. 이러한 함창조적, 퓨머니즘적 의미 해석은 산악인 엄홍길 대장과 같은 분들이 산 잘 타는 그 재능으로 결국 뭐 기부라는 의미의 돈을 벌고 그 돈으로 함께 있는 사람, 뭐 장비, 구매, 비용들 많은 지출이 따르고 그 또한 분배, 재분배들이 이루어졌을 것이고 종국에 뭐 손해를 봤던 이득을 봤던 뭔가 남은 잉여금이 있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 부분을 어떻게 사용하는가가 결국 경제 종교 즉 도와 해탈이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봤을 때 엄홍길 대장은 그 부, 그 돈으로 네팔의 아이들을 위해서 학교를 설립하고 그를 통한 거기에 존재하는 그 산에 대한 경외감을 대신하는 그러한 도와 해탈을 이루었다고 해석하는 것입니다.
행여 이 함의점적, 함창조적 인간들의 꿈틀거림, 즉 경제적 꿈틀거림, 부를 추구하는 교환 매개체를 구심으로 하는 그 꿈틀거림에 대한 해석이 모두에게 서로가 잘 교감이 되고 공유성이 높아야 소통과 분협업력이 좋아진다 라는 의미, 역설적으로 소통과 분협업의 마찰로 인해서 발생되는 사회 구성원들 간의 모든 좋지 않은 불씨들을 줄인다는 그런 의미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해석입니다. 결코 한강 작가님이나 엄홍길 대장님을 비판하자고 하는 이야기는 절대 아니라는 점을 잘 이해하시고, 함창조, 함의점, 품의점이 이렇게 해석이 되는구나 하는 공부를 계속 열심히 해서 그런 커뮤니티가 잘 이루어질 수 있는 좋은 분협업 파트너를 평생 동지로 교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